아빠 다가오니까 그루밍 해주는 척해? 방금 전까지 싸워놓고? 여우냥, 물고 나서 왜 그루밍 해줘? 응? 토끼야, 댕구루루루 해? 댕구루루루? 아이, 잘한다. 토끼야, 눈곱 봐라, 눈곱. 세수해야지. 세수해야지. 토끼가 많이 컸어요? 토끼야. 토끼야. 역광이라 보이질 않네. 토끼, 토끼. 맛있어? 세수했네? 혼자 한 거야, 세수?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? 응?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? 토끼야, 맛있어? 맛있어서 하는 건 아니겠지. 냄새를 없애려고 하는 거겠지. 그렇지? 토끼야. 아이고, 토끼.
토끼. 어, 토끼는 여기를 만져주는 걸 좋아합니다. 여기 만져주면은 졸음이 온다. 졸음이 온다. 졸음이 온다. 토끼야. 왕토끼. 왕토끼. 얘 별명이 왕토끼예요, 왕토끼. 여기에 올려놔야 얘를 이렇게 잘 찍을 수 있거든요. 얼큰이가 됐네. 이렇게 보면은 엄청 작은데, 그치? 토끼, 토끼. 토끼는 한 살이 지금 넘었는데 다른 고양이 한 육 개월이나 <clears throat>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. 예쁘죠? 지금 햇빛 때문에 <clears throat> 어떻게 찍어도. 뭘 그렇게 봐, 토끼? 응? 영상이 뚝뚝 끊어지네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토끼야 뭐해? 졸리냐? 이제 졸려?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지름신 한 칸 띄고 토끼를 검색하시면 많은 토끼에 대한 관련된 영상들이 있습니다. 새끼 때의 모습도 있고요. 어, 검색해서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토끼와 지름신이었습니다. 잘 자요, 여러분들.